우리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1장 오늘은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우리 교독하며 낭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다 같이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또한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 그리고 영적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쌀쌀한데요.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이 성전에 오신 우리 모든 분들, 또 각 처소에서 지금 이제 실시간 밴드로 참석하신 우리 모든 분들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늘 건강에 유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한날도 우리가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하고 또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 전도의 사람이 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은혜의 날로 승리의 날로 선포하노라. 아멘. 자, 따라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라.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의 대표적인 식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바로 포인세티아라고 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아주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태를 뽐내는 이 포인세티아. 이 붉은색의 포인세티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저는 사실 이 꽃이나 식물에 대해서는 참 무지한 <laughs> 사람인데 그런 얘기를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이 포인세티아가 재배되는 곳은 아주 춥고 그리고 캄캄하고 어두운 곳이라고 합니다. 조그만 빛도 보이지 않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을 알기 위한 어떤 이 랜턴이나 그 다음에 입구에 불조차도 차단시켜야 아름다운 이 포인세티아 이 식물이 재배된다고 그래요. 일체의 빛을 차단해버린 아주 어두운 곳, 캄캄하고 그리고 추운 곳에서 이 포인세티아라고 하는 아름다운 꽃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통해서 이 크리스마스의 상징인 이 포인세티아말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의 상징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우리 주님의 생애는 고난으로 시작되었고 마지막도 사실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십자가를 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그리고 수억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이 십자가. 사실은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는 고통의 십자가요, 저주의 십자가, 치욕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성경 기자는 말하기를 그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담당하시고, 할렐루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이 십자가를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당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고통스럽고 아픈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앞에 있는 것, 즉 우리 주님은 우리 영혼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그가 지시는 이 십자가가 인류의 구원이고 그리고 소망이고 축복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 십자가를 지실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그 십자가는요, 아름다움이요 그리고 영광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또한 여러분 주님 지신 그 십자가, 우리가 때론 그 십자가를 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들, 여러분과 저의 삶도 사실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에 직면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손발이 묶인 것처럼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도 놓이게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때 정말 믿음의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바울은 감옥에 투옥된 상황에서도 오히려 기뻐했어요. 여러분, 정말 내가 원치 않은 그런 상황, 우리도 바울과 같이 만약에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음? 정말 여러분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겠냐고. 아무리 제가 있잖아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해보고 또 묵상을 해봐도 과연 나라면 정말 기뻐할 수 있을까? 음? 여러분, 바울에게는요 상황도 뛰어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멘.
네. 자, 그렇다면 고난 중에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자, 첫 번째로 매임 가운데서도 은혜를 누리기 때문이야. 자, 우리 13절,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실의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감리교 선교사였던 아펜젤러 선교사와 이제 같이 들어오신 이 장로교 언더우드 선교사님, 예, 조선을 위한 기도문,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우리가 지난번 이 강화 기독교 역사 기념관 그때 갔을 때 여러분 조선을 위한 기도문 여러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예. 그 기도문 가운데 여러분 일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어둠뿐이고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조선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을 줄 믿나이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일부분이에요.
비단 언더우드 선교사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헌신한 많은 선교사들의 피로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아멘.
그들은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즐거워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남의 나라에 와서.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일이 오히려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보면 여러분 다른 성도들 용기를 얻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옥에 갇힌 중에도 변함없이 의연한 이 바울의 태도가 오히려 성도들을 더욱 강하고 담대하게 만든 것이죠. 성공하고 잘 되는 모습만 도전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 안에서는 오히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 자신이 꿋꿋하게 버티고 이겨나가는 모습이 더 큰 힘과 용기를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힘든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낸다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더욱더 영적인 용기를 얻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 바울은 당시 로마 감옥, 가택 연금을 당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스스로 매임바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이 지금은 비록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매임바 되었을지라도 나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자, 이것은 시위대 안과 밖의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은 자신의 처지를 절대로 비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일이 복음의 방해가 되지 않고 그 복음이 오히려 널리 전하게 하는 힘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사탄의 유혹과 중상 가운데 있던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 바울의 투옥은 복음의 패배로 느껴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복음 증거의 진보가 되었음을 알려서 그들에게 영적인 용기를 더해주고 있음을 그는 스스로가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핍박 때문에 복음을 포기하지 말고 복음에 더욱더 너희들이 헌신하도록 권면했던 것이죠.
아멘.
우리는 편안하게만 살고 싶어 하지는 않은가? 여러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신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 땀과 눈물 그리고 헌신이 필요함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가 벌써 우리는 고난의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현실의 암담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으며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각자 맡기신 사역에 충실할 때에 그들을 통하여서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멈추지 않고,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도 전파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곧 매임 가운데서도 은혜를 누리고 있는 증거 중에 증거인 것이죠. 여러분, 매임 가운데서 여러분 구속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리고 매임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기 때문임을 고백하고 있어요. 자, 우리 15절부터 읽습니다. 자, 15절부터 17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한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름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 갇힌 외적 어려움을 잘 이겨냈지만 내면, 즉 마음도, 그의 마음도 잘 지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당시에 바울을 괴롭히려는 불손한 동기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 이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으니 나의 이름을 한번 이제 나타내 보리라. 정말 불손한 그러한 생각으로 복음 전파를 이제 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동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뭐 괘씸하게 생각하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실패가 없다는 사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자 빌립보 성도들은 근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투옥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 아까 이야기했죠? 수감된 바울을 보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성도들이 14절 말씀을 보니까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다. 예?
예, 우리 선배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는 가끔 아파야 된대. 왜요, 목사님? 그래야 성도들이 기도한다는 거야. 어? 응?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프지 않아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
아멘.
예, 제가 그렇게 마음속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뭐 사실 목회자도 여러분 한 연약한 인간이기에 살다 보면 때로는 아플 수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뭐 성도들이 더 기도하고 덜 기도하고 여러분 그런 거 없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여러분, 우리는 목사님이 아프시든 안 아프시든 여러분 그거에 상관하지 않고 우리 매일매일 여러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더 기도하고 더 복음을 전파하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내가 있는 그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거룩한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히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영적인 경험을 하는 자, 그것이 진정 우리 주님과의 영적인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 중에 증거인 줄 믿습니다.
아멘.
바울을 시기했던 그들 자신들이 바울보다 탁월한 전도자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것은 다 불손한 자들의 모습이었어요. 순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기보다는 18절 말씀에 보니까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할렐루야. 예?
아멘.
오히려 기뻐했어요. 복음 전파를 우선으로 여기는 사람이 진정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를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기독교는 여러 방법으로 박해를 당했던 종교였어요.
아멘.
그러나 그때마다 믿음의 성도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던 자들이었어요. 예? 심지어는요, 순교를 당하면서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성도들은 자신의 믿음을 선포하기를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 세상의 기준으로는 마치 실패해 보이는 것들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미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삶이 연약하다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것조차도 그런 약함도 강함으로 만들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멘.
예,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실패한 질그릇과 같은 인생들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
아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날마다 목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끝으로 세 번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18절 말씀입니다. 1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이냐? 겉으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내비게이터 선교회의 설립자였던 도슨이라고 하는 분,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90% 헌신한 100명보다 100% 헌신한 한 명을 통해 더 역사하신다. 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요. 하나님은 90% 헌신한 100명보다 100% 헌신한 그 한 명을 통해 더 크게 일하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헌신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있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자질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헌신을 삶의 근본 요소로 삼는다는 말은 내 권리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포기한다는 말입니다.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권리 포기죠. 예수 믿기 전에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살았던 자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만왕의 왕이요 나의 삶의 주인이라 고백하면서 여러분 정말 이제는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께 나의 모든 삶을 다 내어 맡기고 나의 주권을 다 포기하는 자, 여러분 그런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권리를 포기해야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네? 권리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순종할 때 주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몸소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권리 포기는요 사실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자신이 절대로 원하지 않던 고난을 통과하면서 비로소 그런 능력을 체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성도로 준비되기 원하셔서 고난도 때로는 허락하신다.
아버지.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우리 성도들도 약간의 고난이 있어야 돼요.
주여.
그래야 내가 정말 철저하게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 응? 고난 없이 그냥 매일 있잖아 순탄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다 보면은요, 아니다 아니다 해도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더라고요.
주여.
응? 그런데요, 조금 힘들고 어렵고, 예, 소위 고난이 내게 찾아오면은요, 정말 두 손 들발 다 하나님 앞에 다 들고 있잖아요, 순복하는 사람들 내가 많이 봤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그 잠깐의 고난이 나에게는 평생의 유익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요? 우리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멘.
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이 가정을, 우리 교회를, 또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마치 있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두 손들발 다 꽁꽁 묶여가지고 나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사방이 다 나를 가로막고 있는 그런 상황일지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는 자는요, 여러분 매임 가운데서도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그리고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면서 거룩함과 순결함을 갖추게 되고 내 자신을 낮춰서 겸손히 다른 사람들을 이제 섬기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섬길 수 있는 자, 섬김을 받아본 자만이 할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섬김을 받는 것도 있잖아요. 기뻐하십시오.
아멘.
아멘.
부담스럽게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그 섬김도 내가 받아봐야 내가 다른 사람을 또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성도는 세상적인 학위나 어떤 졸업 증서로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지식과 재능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에요. 신실한 성도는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기뻐할 수 있는 자, 그런 자가 진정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으며 주님의 나타난 합당한 자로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영혼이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도 얼마나 기뻐합니까?
아멘.
예? 여러분, 정말 세상에서 방황하던 자가 주님 품 안으로 돌아올 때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기뻐합니까? 여러분,
아멘.
아멘.
우리도 기쁜데 우리 하나님은 오죽하시겠어? 응?
아멘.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기쁨을 아는 자였어요. 오직 그리스도가 전파되니 나는 아무 상관없노라. 네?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고백입니까? 그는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된 사실을 알고는 기뻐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는 모든 성도들에게 맡겨진 사명이기도 해요. 비록 복음 전파를 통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복음이 바르게 전파되고 있다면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뻐하는 그런 거룩한 삶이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 예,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며 복음 전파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없는가 우리는 늘 날마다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합당한 길을 선택할 필요가 있으며 바울의 넓은 마음을 본받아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과 방해가 있어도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만을 기쁨으로 삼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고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힘든 상황 속에 있었지만 오히려 기뻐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성도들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갇혀있는 자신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어요. 감옥이라는 고난의 상황이 바울의 믿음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한 죽음도 각오했기에 죽는 것도 나는 유익하노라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이죠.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상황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천국에 대한 믿음으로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시는, 그리하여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우리 선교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